창세기 38장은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좀 불안한 느낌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불안을 주는 요인은 무엇이냐면 유다가 공동체를 떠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이때까지 그 언약의 공동체를 떠났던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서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라고 하는 기록은 무언가 불길한 예감을 줍니다. 거기에 이제 2절로 넘어가게 되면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등장하는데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흐름을 보게 되면 가나안 사람과 결혼했을 때 그 결과들이 그렇게 유익하지 않았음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기에 이 두 가지 요소, 공동체를 떠나고 또 가나안 사람과 이제 결혼하게 되어지는 이 과정들은 뭔가 읽고 있는 독자들로 하여금 좀 불안을 유발하는 요소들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가나안 사람과 동침했던 유다가 아이를 이제 셋을 낳게 되어지는데요. 첫째 아이가 이제 엘이었고요. 두 번째가 오난이었고 세 번째가 셀라입니다. 유다가 이 세 아들을 낳고 난 이후에 그 장자였던 엘을 위해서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을 엘의 아내로 데리고 오게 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엘을 죽이셨다라는 기록이 등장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그 엘이 악했기 때문에 죽이셨다라고 기록은 나오지만 어떠한 악행을 행했는지에 관한 이야기는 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 첫째 엘이 죽고 난 다음에 유다가 둘째였던 오난에게 다말과 동침할 것을 명하게 되어집니다. 그게 이제 8절인데요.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라 라는 이야기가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이것을 뭐 계대 결혼이다라는 말로 좀 신학적인 용어로 이제 표현하게 되어지는데, 뭐 우리는 생소하지만 원래 이 창세기를 읽는 원독자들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상당히 익숙했던 제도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5장에 보게 되면 이 계대 결혼이라고 불리는 그 형제의 대를 좀 이을 수 있도록, 그 형제가 죽었을 때 그 형제의 대를 이을 수 있도록 이제 하게 되어지는 그 제도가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나중으로 가게 되어지면 꼭 이 창세기의 원독자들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중요했던 어떤 제도 가운데 하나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이제 룻기에서 이 제도에 관한 것이 룻기를 끌어가는 어떤 하나의 그 요인이, 요소가 좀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아무튼 이 둘째 오난에게 첫째였던 그 형을 향한 그 아우된 본분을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난이 구절에 보게 되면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거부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오난을 악하다라고 판단하시고 이제 오난을 또 죽이십니다. 그러니까 두 아들이 죽게 된 것이죠. 두 아들이 죽고 나니까 유다가 이제 다말에게 요구를 합니다. 처가로 이제 돌아가 있어라. 그리고 셀라가 아직 어리니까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그 나름대로 이제 어느 정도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하고 나서 다말을 처가로 돌려보내죠. 근데 원래 의도는, 유다의 의도는 두 아들이 죽고 나니까 이제 셀라도 죽을까봐 일단 다말과 셀라를 거리를 좀 두고 있습니다. 추측해 보면 이제 첫째 아들도 다말이 아이를 갖는 문제에 있어서 어떤 악을 행했을 것으로 우리는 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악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지금 흐름상으로 보게 되면 다말이 아이를 갖는 문제에 있어서 첫째 아들이 뭔가 악을 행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고, 그리고 두 번째 아들 역시도 이러한 다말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이제 좀 보는 것이 타당하다 보니 유다는 이것이 두려워서 다말과 셀라를 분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찾아오게 되는 죽음은 셋째 셀라의 죽음이 아니라 유다의 아내의 죽음이었습니다. 유다의 아내가 죽고 난 이후에 유다가 딤나라고 하는 곳으로 그의 친구였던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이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곳에 딤나라고 하는 곳에 유다가 도착하니까 어떤 사람이 이 사실을 다말에게 찾아가서 알립니다. 너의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라고 하는 소식을 며느리였던 다말에게 전하게 되죠. 그리고 다말이 이 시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장소로 가서 그 시아버지를 기다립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게 되면 이제 과부의 의복을 입고 있다가 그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온몸을 휩싼 채 길에서 기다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게 되어지면 이제 14절을 보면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아버지를 보러 갈 때에 셀라가 장성했는데도 자기 아내로, 그러니까 자기를 그의 아내로 부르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뭔가 시아버지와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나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얼굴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유다는 다말을 알아보지 못하고 또 그를 창녀로 여겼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녀로 이제 바라봤기 때문에 뭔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이 유다는 얼굴을 가리고 있었던, 그러니까 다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다말인지를 알지 못했던 그 여인과, 그러니까 창녀와 흥정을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신과 함께 이제 관계를 맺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랬더니 이제 다말이 대가로 무엇을 주겠는가를 물으니까 내가 염소 새끼를 주겠다. 그랬더니 다말이 그러면 내가 염소 새끼를 받을 때까지 나에게 어떤 담보물로 무엇을 주라라고 요구를 하죠. 그래서 무슨 담보물을 주면 좋겠느냐라고 이제 되묻자 당신의 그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를 달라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게 이제 거래가 성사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일로 말미암아 다말이 유다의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이 일이 마치고 나서 다말은 다시 과부의 의복을 입었다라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유다가 그의 친구를 이제 아둘람 사람 그 친구에게 부탁해서 염소 새끼를 보내서 담보물을 되찾으려고 시도했는데 이 창녀로 위장했던, 그러니까 창녀라기보다는 얼굴을 이제 가렸던 그 다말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수소문을 해보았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무엇이었냐면 이 지역에는 창녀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친구가 유다에게 돌아와서 이 사실을 알리니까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부끄러움을 당할까봐 그 되찾는, 그러니까 다말인지는 몰랐지만 그 다말을 되찾는 일을 포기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3개월 후에 유다에게 다말이 임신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죠. 그러니까 유다는 다말을 화형에 처하라고 하는 이 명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때 이제 죽음에 임박해 있을 때 다말이 유다에게 담보물을 보이게 되죠. 이 주인 때문에, 이 담보물들의 주인 때문에 내가 임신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물건을 유다는 알아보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렇게 한 이유가 셀라를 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서로 주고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이 되어지냐면 다말의 행위가 정당했다라고 이제 유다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다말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그 일단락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다말이 아이를 낳게 되어지는데 이게 쌍둥이였습니다. 해산할 때의 기록까지 보게 되면 해산할 때 한 아이의 손이 먼저 나오죠. 그랬더니 산파가 그 먼저 나온 아이의 손에다가 홍색 실을 메어둡니다. 그런데 그 손이 다시 들어갔다가 아이가 나왔는데 보니까 실을 매지 않은 아이가 먼저 나온 거죠. 그래서 그를 베레스라고 부르고 홍색 실을 맸던 아이를 세라라고 부르게 되어집니다. 나중에 이 장자권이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그 흐름은 이제 베레스를 통해서 넘어가고 있는 것이 좀 보여지게 되는데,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이 유다의 족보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38장이 시작부터 좀 불안하게 시작을 했는데 38장 전체를 살펴보고 나면 이 38장이 우리에게 주는 이미지는 뭐냐면 좀 약간 불편함입니다. 그러니까 불쾌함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전반적인 느낌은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다가 공동체를 떠난 것도 비정상적이고 가나안 사람과 결혼한 것도 흐름상 정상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첫째 아들의 죽음도 마찬가지이고 둘째 아들은 또 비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아이를 갖기를 거부하고 있죠. 그리고 셋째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말을 고향으로 돌려보내는 어떤 비정상적인 상황을 유다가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또 유다는 아내가 죽은 후에 창녀와 비정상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말은 비정상적으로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게 되죠. 또 유다는 창녀로 알았던 다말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을 포기하게 되고요. 다말은 비정상적으로 임신을 합니다. 뭐 이렇게 표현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쌍둥이가 뭐 정상이 아니란 얘기는 아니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어떤 임신이 또 기록이 되어지고요. 태어나는 과정 역시 뭔가 매끄럽지 않고 좀 일반적이지 않은 상태의 어떤 기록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불편함들을 살펴보면서 이 불편함을 요약하다 보면 무언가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고요. 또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기본적인 원리와 원칙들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그런 느낌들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느낌보다 훨씬 더 불편하게 느꼈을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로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왕이 이 유다의 혈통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이 창세기 원 독자들 말고 이후에 이 창세기를 읽는 유대인들은 이 기록을 보게 되면 무언가 우리보다 훨씬 더 불편함을 느꼈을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이 다윗 왕이 이러한 혈통 가운데서 나왔다라고 하는 건 무언가 좀 기분 좋은 일은 분명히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냥 원래 독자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현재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는 출애굽 2세대의 입장에서 보게 되어진다면, 뭔가 이제 요셉 사건에서 유다가 그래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죽음을 맞이하거나 막 이러는 과정 가운데서 그래도 이거를 좀 말리면서 좀 중재하는 역할을 했던 게 그나마 이제 유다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어떤 유다의 긍정적인 이미지 또한 좀 파괴되고 있는 것이 좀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 또 유대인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나 아니면 그 누가 이 스토리를 보면서 느끼게 되는 이런 불편함들은 어떻게 보면 이것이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했을 때 느끼게 되는 불편함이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것은 유다가 혹은 또 다말이 혹은 그 유다의 아들이 행했던 어떤 그 행위들에 대해서 이것은 내가 행한 행위가 아니라 그들이 행한 행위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들이 행한 행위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아, 저들은 왜 저렇게 행했지라고 하는 어떤 그 불편한 마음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죠. 다말의 입장에서 한번 보십시오. 우선 다말이 만약에 우리가 다말을 오해한다면 이 여인은 상당히 계획적인 여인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시아버지를 속이고 시아버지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굉장히 치밀한 뭐라 그럴까요? 좀 계획적인 여인처럼 이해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요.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이 다말이 아버지를 유혹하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시아버지를 만나러 간 것이죠. 물론 자신의 외모를 이제 감췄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창녀로 처음부터 의도한 것이 아니냐라고 이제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일단 한 여인이 자신의 모습을 감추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창녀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약혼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약혼한 상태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얼굴을 감췄다라고 만약에 이해를 한다면 오히려 지금 다말은 자신이 과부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나아간 것이죠. 그런데 그런 자신을 이제 그리고 약혼한 상태도 사실 맞다고 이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미 셀라가 그 셋째 아들이 장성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지금 다말에게 특별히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 오히려 그렇게 자신을 감추고 있는 다말을 창녀로 오인하고 성관계를 요구하고 있는 시아버지 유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말이 무엇을 주겠냐고 이제 묻는 물음에 대해서 이제 대답하고자 했던, 그러니까 다말이 원래 얻고자 했던 것은, 그죠? 유다가 가서 묻는 거죠. 그의 며느리에게 네가 나에게서 무엇을 얻고자 하느냐라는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사실 다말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당신의 셋째 아들 셀라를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셀라의 아내가 될 수 있도록 나를 이제 셀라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얘기를 아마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다말이 실제로 얻고자 한 것은 그러니까 셀라와 그 관계를 갖고자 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처럼 셀라와 관계를 갖고자 한 다말의 의도는 무엇이었냐면 후손을 갖기 위했던 거였습니다. 후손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를 원했던 건데 유다가 주겠다고 이야기한 것은 물질이었죠. 염소 새끼였고 또 유다의 이러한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그 유다를 믿을 수 없었던 다말은 담보를 요구하게 되어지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으로 보게 되면 굳이 다말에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있지만 이 다말을 우리가 이해 못하겠느냐는 거죠. 다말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어떤 그 요소들이 이 다말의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다의 입장을 한번 보시죠. 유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대를 이어야 한다는 명분이 충분히 유다에게 좀 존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째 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을 거기에 합당한 방식으로 이제 다말과 동침하도록 했는데, 근데 둘째 아들도 죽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입장에서 셋째 아들만큼은 죽음으로부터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었겠죠. 그러니까 다말과 이 세라를 분리시켜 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유다가 오해는 했지만 이제 창녀와 함께 잠자리를 갖고자 했던 의도는 무엇이냐면 그 앞에 이런 기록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그의 아내가 죽었다라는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아내를 잃고 난 이후에 한 남자가 그의 성적인 욕구를 해결하고자 했던 이 과정을 과연 이것이 뭐 옳은 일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은 또한 아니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랬나 보다라는 생각을 좀 가질 수 있는 거고요. 오난의 입장을 한번 보시죠. 오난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난이 이제 관계를 맺다가 땅에 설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죽게 되어지는데, 그러나 이 오난이 그처럼 자신을 통해서 다말이 임신하게 되는 것을 거부했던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되어지면 자신에게 돌아올 아버지의 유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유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줄어들 것이 너무나 명백했기에 그것을 좀 나름대로 좀 지혜로운 방식으로 이거를 거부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이해해 보면, 그러면 형이 죽었기 때문에 이 형에게 돌아올 것이 자신에게 돌아와야 하는데, 근데 자신을 통해서 이 형수가 아이를 갖게 되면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야 되는 이 아버지의 재산이 자신의 조카들에게 돌아올 것이 이제 분명하니까 이런 방식을 취했을 것이다라고 이해를 한다면 이해가 전혀 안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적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형태로 존재하는가에 대한 것을 좀 보여줍니다. 세상적인 기준은 절대적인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에 그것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이해가 되어지면 어느 정도 받아들여지는 것이 세상의 흐름, 세상이 얘기하는 합리적인 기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요셉의 이야기가 이미 시작되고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흥미진진하게 진행되어지고 있던 그 과정 가운데 갑자기 중간에 툭 하고 삽입돼서 들어온 형국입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갔고 그 다음에 이제 39장에 보게 되면 끌려갔던 요셉이 그곳에서 이제 보디발의 아내와 어떤 사건을 이제 경험하게 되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애굽으로 끌려간 요셉과 애굽에서의 요셉의 이야기를 그대로 붙여서 진행하면 되는데 중간에 그 이야기를 끊고 유다의 가정에서 일어났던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지난 37장을 나누면서 이야기를 할 때 요셉을 하나님과 동행한, 그러니까 그냥 철 모르는 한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해하지 말고 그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분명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사람으로 계속 자라갔다라고 하는 전제로 한번 보자고 이야기를 했던 것 혹시 기억하신다면 37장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기준에서 불의를 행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자가 요셉이었고 하나님의 그 꿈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살았던 것이 요셉이었고 그리고 그러니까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그가 형들에게로 나아갔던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킬 것이라고 하는 그 신뢰 가운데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본다면 30장이 보여주는 요셉의 모습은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39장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보겠지만 그러한 요셉이 여전히 애굽에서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그를 지키셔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의 앞길을 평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을 보면서 그가 그 애굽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37장에서 보여주는 요셉의 신실함과 39장에서 보여주는 요셉의 그 신실함 사이에 들어와 있는 이 어떤 유다 가정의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유다 가정의 이야기는요, 사실 엉망진창인 어떤 소위 콩가루 가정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이건 제 생각이지만 너무나 평범한 우리의 삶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를 포장하고 있는 그 포장지를 걷어낸 우리의 민낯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유다가 다말을 정죄하고 죽이려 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말로 살인하기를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추어져 있을 뿐 가장 타락한 것은 나라고 하는 사실을 아이러니하게도 이 유다의 가정의 이야기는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타인의 불의에는 손가락질하면서 정작 이러한 불의를 행하고 있는 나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변명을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불의는 견디지 못하면서 내가 행한 불의에 대해서는 이러한 상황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라고 나 자신을 속이고 또 타인들을 설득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가나안 입성을 거부했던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저 땅에서 저들과 함께 전쟁을 벌여서 승리할 수 있겠어? 그래서 40년이라고 하는 광야의 시간을 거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한 이스라엘과 우리에게 하나님은 요셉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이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기 전에 우리는 유다의 가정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직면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유다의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곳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나약함을 마주할 수 있다면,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달을 수 있다면, 이러한 연약한 자의 혈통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게 하신, 그러니까 엉망진창인 유다의 가문을 그리스도의 혈통으로 정하신 하나님의 그 말도 안 되는 일하심이 여전히 마찬가지로 엉망일 수밖에 없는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오늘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로 은혜로 범벅져 있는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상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구구절절히 변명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본문이, 그리고 또 이어지는 요셉의 본문이 우리를 도전할 것이고요. 그 도전을 받아 안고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세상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평탄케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